Shift Q. 오. 유아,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이제 피씨 검은 사막을 들어왔는데요. 한 이 년 만에 들어온 것 같은데, 그쵸? 예. 어, 이제 어제부로 일월 십칠일 이제 신규 클래스 우사가 모바일에 출시가 되는 게 확정이 났습니다. 근데 이러한 댓글들이 좀 많더라고요. 티비님, 오랜만에 피씨 검은 사막 들어가셔서 신규 클래스 우사에 대한 스킬을 미리 봐볼 수 없을까요? 라는 또 이제 질문을 이제 받았고 많이, 네, 그 질문에 답을 해서 오랜만에 피씨 검은 사막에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우사에 대한 스킬 미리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검은 사막을 통해서. 자, 일단 우사 주요 기술이라 해서 엊그저께 이제 공지가 하나 올랐었죠. 싹쓸바람과 이제, 어, 소낙비, 그리고 나비구름, 그리고 이제 이건 버프죠. 이 세 개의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먼저. 네, 제가 피씨 검은 사막을 너무 오랜만에 들어온지라 자, 그 스킬에 대한 좀 이해도나 이런 게 피씨에서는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시청을 할 때 그 점을 이제 간과하셔서, 어, 이해를 해주시고, 야, 아, 양해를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소낙비 싹쓸바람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이 워낙 많아가지고, 어, 싹쓸바람 한번 봐볼까요? 검색을 검색을 하면 어, 이건 안 나오네. 싹쓸바람 기술 심화, 나비돌개, 먹구름, 사군자, 특화. 오, 어, 여기 있네요. 싹쓸바람. 싹쓸바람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어, 스페이스, 다른 기술 사용 후 스페이스를 누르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보시면 싹쓸바람 여기서도 나와 있죠. 어, 특정 기술 사용 후 스페이스, 특정 기술 사용 후 스페이스. 그러면 이제 에스에프
어디든 날아들 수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오, 이거네요. 오, 이거네. 그러니까 탁, 아무 스킬 사용 후 그냥 이렇게 하고, 아, 스페이스를 누르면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싹쓸바람이네요. 약간 부채를 채찍을 하면서, 채찍질을 하면서 그냥 싸대기 때리는 느낌? 어, 이게 바로, 이게, 이게 싹쓸바람입니다. 싹쓸바람. 오, 오, 확실히 괜찮죠? 아, 그러면 이제 소낙비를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자, 소낙비 같은 경우는 여기 있죠? Shift Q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Q. 오, 와, 야, 이게 영상으로만 보다가 인게임에서 보니까 어마어마한데요? 와, 모바일에서도 어떻게 나올지 나는 모르겠네. 아, 잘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어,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나비구름. 어, 나비구름 같은 경우도 여기 있죠? Shift 이제 스페이스, Shift 스페이스. 아, 어? 오! 오, 뭐야? 야, 이동기. 야, 근데 님들 이게 너프 당한 거예요. 이게 너프 당한 거라고 들었어. 왜냐하면 너프 전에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거의 가는 수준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오, 오, 오. <laughs> 야, 이게 모바일에서 나오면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대되는데요. 그쵸? 야, 이게, 오, 와우. 야, 좋네. 아마 더 빠르게 나올 것 같은데, 모바일에선. 그쵸? 야, 그래서 이 세 개의 스킬을 일단 주요 스킬로 봐봤고, 다른 스킬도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스킬도 하나씩 싹 살펴보면 이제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나비 돌개라는 스킬 한번 또 봐볼까요? 나비 돌개. 어, 요런, 요런 느낌. 나비 돌개. 자, 요렇게. 일단 쿨 같은 경우는 나비 돌개는 구 초. 구 초이고, 이제 요, 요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 걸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렁나비. 구렁나비라는 스킬 한번 봐볼게요. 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뭐, 슈아, 슈퍼아머나 전방가드, 뭐, 무적기 이런 거는 이제 피씨랑 모바일이랑 엄청 다르기 때문에 딱히 상관 안 하고 그냥 스킬 미리 보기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진 나비구름, 이제 시프트 스페이스, 아까 이거죠. 나비구름, 아까 이동기. 아, 요런 느낌. 아, 그리고 이게, 이게 기본 회피입니다, 님들. 어, 기본 회피, 이게 기본 회피예요. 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회피. 이게 이거 회피입니다. 이제 모바일에서 나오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다음 스킬은 강사자군 매 S 이제 왼쪽. 오, 뭐야 이건. 요런 느낌의 스킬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사군자 난 시프트 E 스킬, 이건 버프 스킬 같은데? 아니구나. 아, 이렇게. 그리고 강사군자 구. 우리가 이제 건곤 있잖아요. 건곤 스킬 같은 거. 그런 것처럼 여기 이제 어, 우사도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의 스킬이 있는 겁니다. 강사군자 구. 다음에 더블유 이 스킬 강사군자 주. 자, 그리고 강소낙비. 아까 소낙비 보셨죠? 소낙비. 이건 이제 십삼 초 스킬이죠. 아, 와, 근데 진짜 좋다, 이거. 네, 딱 봐도 엄청 느낌이 좋네요. 와. 자, 그리고 이제 강 먹구름. 오, 먹구름. 어, 먹구름 스킬도 진짜 간지나는데요, 님들. 그쵸? 아, 그리고 싹쓸바람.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결론은 콤보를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하면서 히트, 다음에 이런 느낌? 제가 예전에 콤보를 이런 식으로 만약에 시프트 이제 왼쪽, 시프트 오른쪽, 시프트 왼쪽, 시프트 왼, 오른쪽, 아래 F, 그 다음에 시프트 E, 시프트 Q, 더블유 E, 이런, 이런 느낌으로 했거든요. 근데 요게 콤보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대충 이렇게 스킬을 하나씩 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와, 아, 마나 물약 먹고. 와, 근데 이게 느낌이 와, 말하면 이렇게 하고 하면서 하면서 움직이고. 오, 콤보가 방금 됐죠. 오, 자, 이게 싹쓸바람 하고
나루샤.
시프트 E 하니까 또 이렇게 되네. 아니, 더블유 E 하니까 이렇게 되네. 야, 이런 느낌의 캐릭입니다. 자, 우사가 진짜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이것만 봐도 아, 인게임에서도 엄청 찰진 것 같습니다. 엄청 찰진 것 같고. 자, 이렇게 퇴장하고 우사에 대한 스킬은 요 정도까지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바일이 보시는 분들이 지금 환상마에 대한 그 정보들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자, 디네랑 이제 어, 디네 그리고 둠이 모바일에서 나온 입장이고, 어, 모바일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아두아나트가 하나 있는데 이 캐릭도 지금 아두아나트가 있거든요. 이게 아두아나트예요, 님들. 아두아나트. 근데 이제 피씨 같은 경우는 아두아나트가 맨 처음에 나왔는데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나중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좀 나오기 기원하면서 이런 느낌, 어, 이런 느낌 아두아나트. 아, 이런 느낌입니다, 님들. 이런 느낌. 근데 제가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서 이게 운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강을 좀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하강할 수 있거든요. 오. 어, 야, 피, 피가 나네? 내가 이거 하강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님들? 하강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님들? 피가 나는데? 어, 잠시만요. 예. 아, 진짜 오랜만에 해서 운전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님들.
어우, 야. 이게 아마 벨리아 가는 길일 텐데, 이게. 약간 기억나려고 한다. 어, 약간 새록새록 기억나려고 그러는데, 이게 하이델에서 벨리아만 그 가는 길이거든요, 이게. 우리가 월드경 하시는 분들 아시죠? 이게 서부 경비 캠프. 어, 서부 경비 캠프입니다, 이게. 여기가. 그쵸, 여기 벨리아 왔지, 그치? 어, 그러네. 요, 아, 기억난다, 야. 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어, 근데 좀 이제 손가락이 좀 돌아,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벨리아에 왔고요. 아드아나트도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신규 클래스 우사에 대한 또 이제 한번 정보들을 살펴봤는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자, 십칠 일 날 우사에 대한 리뷰, 자, 피씨에, 모바일에서도 이제 예정이 돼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